첫 번째 괴담, 우리 학교 애기동자. 오늘은 학창시절에 특이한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그 친구에 대한 이야기야. 때는 중학교 일 학년 때 우리 반에 소문난 왕따 여자애가 한 명 있었는데 다들 걔한테 뭐라고 하는 건 없었어. 그냥 말 자체를 안 섞는 거지. 친구 이름을 여기선 그냥 A라고 할게. A는 키도 작고 꽤 마른 편인데 피부가 새하얗고 눈까지 커서 외모만 보면 솔직히 좀 예쁜 편이었어. 근데 소문으로는 부모님이 없고 할머니랑 남동생이랑 산다고 했는데 A가 왕따인 이유는 뭐 그건 아니었어. 같은 초등학교 나온 애들이 퍼뜨린 소문이 돌았는데 A가 귀신을 본다는 거였거든. A가 사는 동네에서 할머니가 무당으로 유명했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우리 학교 근처 뒷산에 절이 있었는데 그 절이 A네 집 식구 땅이라는 소문도 돌았었어. 그래서인지 A는 항상 혼자였지. 점심시간도 쉬는 시간도 도서관에서 혼자 책을 읽기만 하더라고. 나는 독서 감상부 동아리였어서 도서관을 자주 들락거렸는데 그때마다 가끔씩 A랑 책에 대해서 두어 마디 한 적은 있었거든. 근데 딱 거기까지였어. 근데 반 애들은 내가 그나마 A랑 얘기하는 애라고 말하더라고. 그렇게 유월 어느 점심시간에 갑자기 우리 반에 선배 세 명이 찾아온 거야. 다들 뭔지는 모르지만 괜히 긴장하고 있었거든. 특히 가운데 완전 피곤해 보이고 창백한 여자 선배가 눈물을 흘릴 것 같은 얼굴이더라고. 선배들은 A를 찾으러 왔다는데 도서관에 갔다고 하니까 난감해하더니 애들이 나를 A랑 친한 애라고 말하는 거야. 아니라고 해도 이미 선배들은 내 옆에 와 있었어. 그 창백한 선배, 손까지 벌벌 떨고 뭔가 심각한 일인 것처럼 부탁하더라고. 그래서 일단 선배들을 데리고 도서관 별관 쪽으로 갔지. 근데 이 층 계단을 올라가는데 어디선가 까가까가까가까가까가까 막 이런 유리 긁는 소리? 이빨로 뭔가 가는 소리 같은 게 들리더라고. 뒤돌아보니까 그 선배가 다리에 힘이 풀린 것처럼 계단에 앉아서 엉엉 울고 있는 거야. 아무것도 못하고 멍 때리고 있는데 도서관 앞에 A가 서 있더라고. 근데 평소에 이제 멍한 표정은 온데간데 없고 눈에 흰자만 보인 채 째려보는데 너무 무서운 거야. 그리고 A가 우리 앞으로 다가오는데 등 뒤에서 그 소리가 계속 들리더라고.
A의 표정을 보면서도 시선을 못 떼겠는데 진짜 식은땀은 줄줄 나고 몸은 얼어붙었지. 그러더니 A가 갑자기 애기 목소리로 야 이년아 여기 왜 왔어? 막 이러면서 호통을 치니까 그 소리가 뚝 끊기더라고. A는 천 같은 걸 꺼내서 우리 쪽으로 왔고 그 창백한 선배한테 막 뭐라고 하는 거야. 먹을 거 없다 이년아. 누가 먹게 해. 그리고 이상하게 A가 내 옆을 지나치니까 그제야 내 몸이 움직이기 시작했어. A는 그 선배 손목에 흰 천을 감았는데 그 순간 순식간에 천의 색이 누렇게 변하는 거야. 마치 먹물이 퍼지는 것처럼. A는 또 죽어야 정신 차리지? 이렇게 중얼대면서 천을 계속 감았고 선배는 더 크게 울고 있었어. 그 순간 A가 내 쪽을 보고 너도 들었지? 귀신 오는 소리. 이러길래 고개를 살짝 끄덕였더니 오늘 밤에 올 거야. 싫으면 우리 할머니 좀 뵈야겠다. 이러고는 쿨하게 도서관으로 사라지더라고. 마치 지옥을 본 것처럼 선배는 계속 울고 있었고 나도 완전 넋이 나가서 수업은 귓등으로 듣고 하루 종일 멍만 때렸지. 그래서 엄마한테 전화를 했는데 엄마가 내가 말을 꺼내기도 전에 할머니 말씀 무조건 잘 들으라면서 아버지가 데리러 갈 거라고 딱 잘라 말하는 거야. 이상하게 우리 엄마도 이 상황을 이미 알고 있었던 거지. 그렇게 학교 수업이 끝났고 아까 그 선배가 눈이 퉁퉁 부어서 왔길래 나랑 선배 둘이 A를 따라갔어. A네 집은 학교 뒷골목에 있었는데 연등이랑 대나무가 걸린 좀 신기한 집이더라고. 그렇게 집에 들어갔는데 갑자기 A가 신발을 벗으라더니 대야에서 식칼을 꺼내고는 우리 보고 칼등 쪽을 입에 물라고 하는 거야. 말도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때 A의 눈빛은 진짜 살벌했어. A는 우리 보고 안으로 들어가라면서 선배랑 내 발에 굵은 소금을 막 뿌리더라고. 근데 그 순간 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 막 이런 아까 그 소리가 등 뒤에서 또 들리는 거야. A는 뭔가에 빙의된 것처럼 애기 목소리로 너 먹을 거 없다 이년아! 막 이러길래 나는 순간 뒤를 돌아보려고 했는데 갑자기 A가 눈을 뒤집고는 뒤돌아보지 마! 이러더라고. 나는 놀래서 다시 앞을 봤지. 그렇게 겨우 따라 들어간 집 안은 향냄새가 가득했고 황금 부처상이 있더라고. 그리고 한복을 입은 할머니가 우리를 맞아주셨지. 니네 연화대 아래 들어가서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누가 불러도 답하지 마라. 니들 목숨이 달렸다.
그렇게 나랑 선배는 좁고 어두운 창고 같은 곳으로 들어갔어. 방 안에는 누가 문을 긁는 것 같은 소리랑 시끄러운 목소리들이 들렸고 그렇게 한참 있다가 굿이 시작됐는지 뭐 징소리랑 북소리 그리고 할머니의 막 이상한 노랫소리가 들려오더라고. 나는 너무 무서워서 그대로 쪼그려 앉아 있었거든. 그런데 점점 뒤에서 아까 그 긁는 소리가 가까워지는 거야. 그런데 그때 옆에 있던 선배가 비명 섞인 울음소리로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막 이러는데 순간 모든 소리가 싹 사라지더라고. 나는 이제 끝났나 하고 안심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또 가가가가각 하는 그런 찢어지는 비명소리랑 오싹한 긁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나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그대로 기절을 했어. 깨어나 보니까 어두컴컴한 방 안이었고 문을 손으로 살짝 건드려 봤는데 촉감이 사람 피부처럼 미끌거리더라고. 그리고 안을 살펴봤는데 풀어진 머리에 새빨간 입, 그리고 눈이 뚫려있는 여자 귀신이 날 보면서 씩 웃더니 입 안에서 하얀 구더기들을 쏟아내는 거야. 그리고 그 구더기들은 내 온몸에 붙어서 나는 그때 숨을 쉴 수가 없었어. 그 순간 그 귀신이 자기 눈을 손가락으로 뼈까지 긁어내는데 나는 거기서 두 번째 기절을 했지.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밖으로 나와 있었어. 우리 엄마는 울고 있었고 A는 맹하게 날 보고 있었지. 선배는 뭘 했는지 몸에 상처투성이었고 우리 둘은 병원에 갔다가 돌아와서 겨우 일상으로 돌아왔어. 나중에 A한테 들어보니까 선배들이 이제 학교 뒷산에 있는 사당에서 담배를 피다가 불을 질렀는데 그 사당이 결혼을 앞두고 죽은 여자 원혼을 모시는 곳이었대. 그래서 그 원혼이 미쳐 날뛴 거였지. 나는 A한테 왜 도와줬냐고 물어봤는데 A가 내 얼굴을 보더니 의미심장한 미소만 지었고 나중에 다시 물어봤을 때 들은 건데 내가 데리고 오지 않았으면 끝까지 모른 척 했을 거고 그때가 원한이 가장 강한 보름 후였기 때문에 나한테까지 영향이 간 거라고 하더라고. 그 후로 나는 가끔씩 등 뒤에서 철판 긁는 듯한 소리가 들려. 그리고 지금도 가끔 그날 밤 귀신의 비어있던 눈이 내 꿈에 나와서 시선을 마주칠 때가 있어. 첫 번째 괴담은 여기까지야.
두 번째 괴담, 창문 밑 앉아있는 여자. 이건 삼 년 전 내가 반지하에서 자취하던 시절에 겪은 일이야. 그때 나는 사회 초년생이었고 돈이 없어서 월세 싼 곳을 찾다 보니까 서울 강북 쪽에 낡은 반지하 원룸에 들어가게 됐어. 뭐 습하고 곰팡이 냄새도 났는데 회사랑 가까우니까 그냥 참고 살았지. 문제는 이사하고 일주일쯤 지난 시점부터 시작됐어. 그날도 야근하고 늦게 들어와서 샤워하고 자려고 이제 눕는 순간 창문에서 탁, 탁 하는 소리가 나는 거야. 우리 집은 반지하라 창문이 지면이랑 거의 붙어 있었고 밖에서 안이 들여다 보일 정도로 낮았거든. 그때는 그냥 바람에 뭔가 날아와서 부딪혔나 보다 하고 잤는데 문제는 그게 매일 반복됐어. 항상 새벽 두 시쯤 창문 쪽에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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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네 번만 울리더라고. 나는 결국 거기에 두꺼운 커튼을 달았고 그 뒤로는 소리가 조금 잦아들긴 했어. 근데 그쯤부터 이상한 꿈을 꾸기 시작한 거야. 창문 바로 앞에 여자 한 명이 앉아있는 꿈. 머리는 길고 축 처져 있었고 하얀 옷을 입고 무릎을 꿇은 채 창문에서 안쪽을 바라보고 있는 거야. 근데 그게 한두 번이 아니었어. 계속 똑같은 모습으로 꿈에 나왔거든. 나는 점점 지쳐갔고 결국 친구한테 이 얘기를 털어놨는데 친구가 듣더니 말하더라고. 야, 네 방 창문 바깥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촬영이라도 해봐. 그래서 나는 그날 밤 일부러 불도 끄고 커튼도 열어둔 채 침대에 누워서 캠코더를 창 밖으로 향하게 해두고 잤어. 그리고 다음날 아침 영상을 확인했는데 새벽 두 시 삼 분. 영상 속에 뭔가 하얀 형체가 천천히 창문 앞으로 다가오는 게 찍혀 있는 거야. 그리고 그 형체는 창문 앞에 쪼그리고 앉았는데 머리카락 아래에는 텅 빈 피부만 있었고 얼굴이 없었어. 그 뒤로도 한참 동안 꼼짝도 안 하고 그냥 앉아만 있더라고. 영상은 거기서 끝이 났어. 나는 바로 집을 빼기로 결정했고 짐을 싸던 도중에 창문 틈 사이로 뭔가 흘러내리는 걸 봤는데 하얀 천 조각 같은 게 바깥에서 안으로 밀려 들어오고 있더라고.
나는 깜짝 놀라서 창문을 열어봤는데 그 여자가 창문 바깥 창틀에서 무릎 꿇은 자세로 날 보고 있는 거야. 온몸이 젖어 있었고 얼굴은 여전히 없었어. 나는 그대로 소리를 지르면서 도망쳤고 이사한 다음엔 다행히 아무 일도 없었어. 근데 한동안 뉴스를 안 보다가 최근에 우연히 이제 어떤 기사 하나를 봤는데 삼 년 전 내가 살던 동네 반지하에서 한 여성이 방 안에서 익사한 채 발견됐다는 기사였어. 물 빠짐이 이제 고장이 나서 비 오는 날 방에 물이 차올랐고 창문은 너무 높아서 못 나왔다고 하더라고. 그런데 그 사진 속 여성의 머리 모양이랑 이제 옷 색깔이 꿈에 나왔던 그 여자랑 똑같았어. 그 이후로 나는 절대 반지하엔 살지 않아. 지금도 비 오는 밤에는 창문 쪽을 잘 못 쳐다보겠어. 혹시 지금 반지하에 살고 있는 사람 있어? 혹시 모르니까 창문 쪽 한번 잘 봐봐. 누가 앉아있을 수도 있으니까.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일단 첫 번째 괴담은 내가 볼 땐 이 사연자가 큰 용기를 낸 것 같아. 보통은 이런 일에 휘말리기 싫어하잖아. 그리고 이 선배는 사연자랑 A한테 평생 감사하면서 살아야 될 것 같고, A도 뭔가 평소에 말 걸어주고 했던 이 사연자가 고마워서 도와준 게 아닐까 싶어. 전체적으로 너무 소름 돋는 괴담이었고, 두 번째 괴담은 나도 이제 어릴 때 반지하에 살아봤는데 그 반지하만의 습도 그리고 작은 창문, 이게 생각보다 많이 거슬리거든? 어, 근데 거기에 귀신까지 있으면 공포의 조건은 다 갖췄다고 생각해. 반지하 사는 콜청자들은 꼭 조심하고, 어, 이런 무서운 경험이 있으면 이메일로 제보 부탁할게. 그럼 좋아요 부탁하면서 다음 시간에 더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올게.